OK저축은행 안혜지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안혜지 선수 축하합니다.
빠른 스피드와 돌파력으로 상대의 수비를 흔들고 비어있는 동료에게 적절한 패스를 연결해 오픈 찬스를 만들어주는 어시스트야말로 농구의 꽃이죠. 안혜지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시스트상 안혜지 선수고요. 예. 지금 주인공은 안혜지 선수인데 씬 스틸러가 지금 너무 많아요. 너무 <laughs> 주연을 넘어서는 조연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예, 일단 안혜지 선수가 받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무언가 꾸미고 왔는데요. 예. 이 컨셉은 어떤 컨셉이고 누가 아이디어를 냈고 어떻게 실행을 했는지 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궁금하거든요.
매번 시상식 옷으로 고민하다 보니까 좀 그냥 입기는 식상해서 한복 할래 하다가 네, 했어요.
아, 네, 파격적인 의상보다는 조금은 예, 수줍은 또 답변이 나왔습니다. 예, 안혜지 선수 MIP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